제주시 이도주공이 삼 단지 아파트 꼭대기층에서 실제 화재와 유사한 상황이 연출됩니다. 거실에서 붉은 불길이 치솟고 곧이어 큰 폭발음과 함께 유리창이 산산조각 나며 화염이 창밖으로 급격히 뻗어나갑니다. 검은 재와 짙은 연기가 공중에 흩어지며 주변은 매캐한 냄새로 뒤덮입니다. 강한 수압의 물줄기가 거실을 향해 집중적으로 뿜어지고 방호복을 착용한 소방대원들이 연기를 헤치며 건물 내부로 진입합니다. 지상에서도 대원들이 호스를 단단히 잡고 연달아 물을 뿜어 올리며 화염을 차단합니다. 집 전체를 위협하던 불길은 약 십 분 만에 빠르게 잦아들고 대원들은 내부 잔불까지 확인한 뒤 훈련용 주민을 안전하게 구조합니다. 이번 훈련은 제주소방서가 재건축 예정 건물을 활용해 이틀간 실시한 실화재 대응 훈련입니다. 소방차 팔 대와 대원 백여 명이 투입된 대규모 실전형 훈련으로 아파트 한 동 전체가 훈련 장소로 사용됐습니다. 화재 진압뿐 아니라 도시탐색 구조, 방화문 개방 등 다양한 상황을 동시에 가정하며 실제와 같은 조건 속에서 진행됐습니다. 재건축 예정 건물 전체를 활용한 실화재 훈련은 제주에서 처음입니다. 소방대원들은 화재와 더불어 재건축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매몰 사고까지 고려해 진입, 인명 검색, 구조, 진압 전 과정을 반복하며 대응 능력을 점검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재건축을 위하여 멸실 건축물에 대한 어, 화재 상황을 연출, 실제 화재 상황과 아주 비슷한 상황을 연출해서 우리 대원들이 화재 성상, 화재의 발전 성상이라든가 아니면 문 개방부터 시작해서 진입, 인명 구조 검색, 그리고 화재 진압까지 실제적으로 훈련을 통해서 이제 실제 화재 상황에서 대처하는 능력과 대원들의 안전을 위해서 실제 한번 해보는 실화재 훈련입니다. 대원들이 직접 이 화염을 통해서 피부로 느낄 수도 있고 화재가 어떻게 발전돼 가는 것도 직접 보면서 실제적인 경험을 통해서 현장 활동에 대응하는데 아주 좋은 경험이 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실화재 훈련이라는 교육장에 실화재 훈련 교육이 있는데 실제 어제와 오늘을 통해서 대원들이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것으로 지금 파악되고 있습니다. 아니, 실제 너무 그 현실적으로 다가온다. 대원들이 현실적으로 자기가 느끼고 진짜 화재 현장처럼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직접 뭐냐 몸으로 피부로 체감하기 때문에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